안녕 여러분. 어, 오늘 화학 문제 가지고 왔는데요. 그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 유월 모평, 이천이십일 년도에 본 유월 모평 문제입니다. 지금 이 문제에 보시면 화학 반응식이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개수가 B하고 C가 지금 물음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B를 C를 찾아내는 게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걸 찾아낼 때 다행히도 이 화학 반응식에서는 모든 분자들이 다 기체고요. 그럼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개수의 비가 바로 몰수의 비를 의미하고요. 그게 기체에서는 부피의 비하고 같다고 했으니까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금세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힌트 값에 해당하는 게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나와져 있는데 어, 이 문제를 보면서 같이 한번 의미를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가나 실험을 보시면은요. 가에서 실험 결과 나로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뜻이죠. 화살표가 있는 걸로 보면. 그리고 A하고 B하고 D가 들어있는데 그 전체 부피가 십오 리터란 얘기예요. 그러면 부피의 비가 결국 개수의 비니까 요거 이용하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먼저 지금 가에서는요. 전체 기체의 양분의 D의 양이 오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몰수가 오분의 이란 얘기는 그냥 부피도 오분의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요 제일 위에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해하는데. 그럼 여러 친구들이 지금 전체 기체의 양이 십오 브이 또는 십오 몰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 D가 얼마가 돼야 오분의 이가 나오냐라고 물어보면 여기에 해당하는 이 D는 육 브이 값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십오분의 육을 해서 오분의 이가 나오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나에서는요. 전체 기체의 양 몰수 십오 브이 또는 십, 아, 십육 브이 또는 십육 몰 중에 이 D에 해당하는 게 사분의 삼이 나와야 된대요. 그럼 당연히 여기 D에 해당하는 거는 십이 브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십육분의 십이를 해서 사분의 삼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지금 실험 시작 전에 육 브이만큼의 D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십이 브이의 D가 됐으니까 육 브이만큼의 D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화학 반응식은요. 이렇게 반응 전에 A, B, D가 모두 있지만 D는 화학 반응식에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D는 A와 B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화학 반응식은 실제 반응에 참여하는 친구들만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D를 제끼고 A하고 B가 반응을 해서 C와 D가 생겼는데, 다시 말하면은 육 브이의 D가 있었는데 나중에 십이 브이가 됐다는 얘기는 육 브이만큼이 더 생겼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육이라는 숫자가 여기에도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성된 육 브이만큼이 개수비라고 생각하셔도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 이 나에서 전체가 십육 브이니까 D가 육 브이가 되려면 당연히 C는 사 브이가 되면 되겠죠. 그래야지만 사 브이하고 십이 브이하고 더해서 십육 브이가 나오니까요. 그럼 여기 있는 숫자를 그대로 개수에 쓰라고 했으니까 C에다가는 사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이 숫자들이 그냥 부피를 쓴 거니까 당연히 여기에 있는 A는 이 브이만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체 십오 브이가 되려면 육 브이하고 이 브이하고 B, B가 칠 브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 B의 개수가 칠이라는 개수까지 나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화학 반응식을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 에이 더하기 칠 비가 사 씨 더하기 육 디가 되는 걸로요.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되냐 하면은요. 여기 지금 분자량의 비가 나와 있거든요. 지금 A의 분자량을 칠이라고 하면 분자량을요, B의 분자량을 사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분자량하고 이렇게 몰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몰수는요, 분자량분의 질량으로 쓰거든요. 그러면 이 화학 반응이 진행이 될 때 질량 B는 몰수 곱하기 분자량으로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이하고 칠이 몰수고 분자량이 칠하고 사니까 질량의 B는 십사 더블유 또는 십사라고 해도 관계없겠죠. 그 다음에 이십팔 더블유, 다시 말하면 일 대 이의 질량비로, 질량비로 지금 화학 반응을 한다는 뜻인 거예요. 여기까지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예. 십사 더블유, 이십팔 더블유. 왜 나오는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대 이의 질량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자, 이제 다시 한번 화학 반응식을 쓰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지금 A가 더블유 그램이 있었대요. 그쵸? 그런데 화학 반응을 보니까 이게 A, B가 다 반응한 거잖아요. 그럼 A는 더블유 그램이 다 반응을 한 겁니다. 그런데 B가 몇 그램 있었는지는 이 질량의 비가 일 대 이의 관계로 반응한다고 그랬으니까 더블유 그램이면 이 더블유 그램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더블유만큼이 다 반응을 한 셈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 A하고 B의 질량은 안 남지만 여기 C하고 D의 질량이 나와 있어요. 지금 C는요, 얼마가 생겼냐 하면은요, 십사분의 구 더블유만큼이 생겼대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이 질량의 숫자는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삼 더블유라는 질량이 사라졌으면 이쪽에 삼 더블유가 생겨야 돼요. 그럼 십사분의 구에다가 당연히 십사분의 삼십삼 더블유를 하면 당연히 삼 더블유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가 십사분의 삼십삼 더블유라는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의 핵심은 뭐냐 하면 D는 육 브이만큼 생긴 게 십사분의 삼십삼 더블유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미 육 브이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도 십사분의 삼십삼 더블유만큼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화학 반응이 끝나면 A, B는 모두 사라지고 C는 십사분의 구 더블유가 생겼고 D는 십사분의 육십육 더블유만큼이 생겼는데 문제는 D가 육십육 그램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이게 육십육 그램이 되려면 당연히 W 값은 십사라는 숫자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W에다가 십사를 쓰시고요. 그 다음에 B는 아까 칠이라고 했고 C는 아까 사라고 했으니까 십사분의 이십팔이 되면 예, 이라는 정수값이 나옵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이 문제 역시도 여러분들이 개수비, 몰수비, 부피비를 좀 자유롭게 이용을 해서 분자량하고 몰수를 가지고 빨리 질량비를 찾아내는 게 관건이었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친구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